윤석열 대통령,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 리창 중국 국무원 총리가 참여하는 한일중 정상회의가 오는 26일과 27일 양일간 서울에서 열립니다. 2019년 12월 중국 청두에서 8차 회의가 개최된 후 4년 5개월 만입니다. 코로나19와 한일, 미중 관계 악화 영향 등으로 그동안 후속 회의가 열리지 않았습니다.
이번 정상회의는 한일중 세 나라가 삼국 협력 체제를 완전히 복원하고 정상화하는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3국 간 신뢰 회복과 경제 발전 촉진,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논의가 집중적으로 이루어집니다. 3국 협력 범위를 인도태평양 지역, 글로벌 차원으로 확대하는 방안도 다뤄집니다. 정상회의 후 나올 공동선언에 북한 문제가 포함될지 역시 관심사입니다.
글로벌 복합 위기 대응에 힘을 모으고 국제사회의 평화와 번영에 기여하는 방안에 대해 의견을 교환할 것입니다.
리창 총리는 지난해 총리 취임 이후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 리창 중국 총리와 각각 양자회담도 합니다. 경제와 안보, 문화교류 등 다양한 측면에서 논의가 진행될 예정인데 한일 회담에서는 최근 논란을 빚은 라인 야후 문제가 언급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한편 한일중 정상회의 다음 날인 28일에는 모하메드 아랍에미리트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국빈 방문합니다. 대통령실은 중동 지역 핵심 우방국인 아랍에미리트 정상의 최초 국빈 방문인 만큼 최고 예우로 맞이할 계획입니다.